주님은 나의 최고봉 시월 십삼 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과 교제한 이후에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아멘. 어제 주님은 나의 최고봉 묵상의 제목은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그분의 거룩을 닮아가는 것은 특별한 예배 시간이나 기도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것은 한순간에 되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 나를 깨트리고 주님 앞에 나를 순복할 때 훈련으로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일평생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어간 사람이 대표적으로 구약에는 모세가 있고 신약에는 바울이 있습니다. 둘은 전혀 다른 시대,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둘을 쓰시는 방법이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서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배우고 자랐습니다. 바울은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으로서 당대 최고의 학문을 배웠습니다. 둘 다 하나님을 사랑했고 자기 민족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열정이 넘쳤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그 열정으로 애굽인을 죽이기까지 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일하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열심을 그렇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를 사십 년 광야에서 깨뜨리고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깨뜨린 후에야 비로소 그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네 열정으로, 네 방법으로, 네 계획으로 앞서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보조를 맞추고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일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출애굽기 말씀에서 모세가 애굽 왕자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 민족을 위해서 일하고자 하는 열정이 넘쳤을 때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자기 열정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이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단순히 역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역시도 내 열심으로 하나님을 위해 일하고자 할 때, 내가 가진 능력으로, 내가 가진 방법으로 주의 일을 하고자 할 때 모세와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모세와 같이 혈기가 넘칠 때, 인간적인 열정이 넘칠 때 그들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깨뜨리고 다듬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에 사용하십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서 내가 모세와 같이 바울과 같이 다듬어지고 깎여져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모세는 그의 백성들이 압제받는 것을 보고 자신이 그들을 구원해야 한다고 확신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마땅한 분노를 가지고 불의를 바로잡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과 공의를 위한 그의 첫째 시도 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완벽한 좌절에 빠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광야로 보내어 사십 년 동안 양을 치게 하셨습니다. 그 기간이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가서 주의 백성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모세가 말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가리이까? 처음에 모세는 자신이 백성을 구원할 사람이라고 깨달았지만 그는 먼저 하나님에 의해 훈련되고 연단받아야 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면에서 볼 때 옳았지만 하나님과의 교제를 배우기 전까지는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비전을 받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시작하면 마치 하나님께서 모든 비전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사십 년 광야에 해당하는 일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완벽하게 좌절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를 향한 주의 부르심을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오 주님, 제가 누구인데 가겠습니까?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첫걸음을 배웁니다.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내 마음대로 개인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무례한 것임을 배워야 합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노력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 의해 불이 붙어야 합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면에 집중할 때 우리는 이것이 주님께서 내게 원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며 비전을 갖지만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지는 않습니다. 만일 당신이 좌절의 기간을 통과하면 위대한 인격적 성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제가 젊었을 때 인간적으로 좋아했던 철학자 중에 한 명이 독일 철학자인 임마누엘 칸트입니다. 많은 기독교 학자들은 칸트가 불가지론적 사상을 가지고 있다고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칸트는 중세의 교회 중심의 사회에서 근대 이성 중심의 사회로 넘어갈 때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혼란을 느끼고 있을 때 도덕적인 기초를 잡아준 사람입니다. 현대 우리가 배우고 있는 윤리학의 대부분은 칸트의 윤리학에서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칸트의 유명한 사상 중에 하나가 동기주의라는 것입니다. 반대는 결과주의죠. 우리는 결과가 좋으면 무조건 그것을 착한 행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결과가 나쁘면 그것이 나쁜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칸트는 결과에 앞서서 어떤 마음으로 그가 그것을 행했는지 동기를 보라는 것입니다. 그 동기는 인간 안에 있는 선의지에 영향을 받아서 선한 마음으로 했는지 아니면 단순히 결과만 보고 바라보고 일을 했는지 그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신앙에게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 역시 주의 일을 할 때 무조건 결과가 좋으면, 많은 부흥을 이끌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중심으로 주의 일을 했는지 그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묵상을 통해서 한 가지 성경적으로 더 깊이 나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결과보다도 동기가 중요하다면 동기보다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내가 하나님을 위한 순수한 마음으로 열정으로 주의 일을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열정이면 모든 게 면죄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칸트의 동기주의처럼 결과가 안 좋더라도 동기만 좋으면 다 괜찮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순수한 열정 전에 먼저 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깨어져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했냐는 것입니다. 모세는 얼마나 순수한 열정이 있었습니까? 그는 애굽의 왕자로서 애굽의 왕위까지 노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다 버려놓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놓고 일하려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도 때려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마음과 행동을 기뻐 받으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모른 채 자신의 열정으로만 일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에서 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처음에 모세는 자신이 백성을 구원할 사람이라고 깨달았지만 그는 먼저 하나님에 의해 훈련되고 연단받아야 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면에서 볼 때 옳았지만 하나님과의 교제를 배우기 전까지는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비전을 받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시작하면 마치 하나님께서 모든 비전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사십 년 광야에 해당하는 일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완벽하게 좌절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를 향한 주의 부르심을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오 주님, 제가 누구인데 가겠습니까? 우리 중에 모세와 같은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많은 능력도 있고 많은 학식도 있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도 있고 교회를 위한 성도들을 향한 사랑도 있고 그래서 그 열정과 사랑으로 일을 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때론 모세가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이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을 상처를 입히고 어려움을 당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본인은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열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인간적인 열정이 하나님 앞에서는 무례를 행하는 것이라고 오늘 저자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 내 마음대로 개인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무례한 것임을 배워야 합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면에 집중할 때 우리는 이것이 주님께서 내게 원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며 비전을 갖지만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지는 않습니다. 만일 당신이 좌절의 기간을 통과하면 위대한 인격적 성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비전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더 필요할까요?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계획대로 일하는 것입니다. 목표가 보인다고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안다고 무조건 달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달려가라고 할 때, 하나님과 함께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혹시 내 안에 모세와 같은 인간적인 열정이 넘치지 않고 있는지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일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무릎 꿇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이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까? 주님, 이 결정이 옳습니까? 이 열정대로 지금 이 시간에 달려가야 됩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습니까? 묻고 주님의 방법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가 오늘 묵상의 모세처럼 내 열정과 방법으로 주의 일을 하려는 마음은 없습니까? 지금 내가 더 무릎 꿇고 주의 시간과 방법을 물어야 하는 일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확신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드려야 된다는 뜨거운 열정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어디로 달려가야 될지 알고 있지만 주님, 내가 발걸음을 떼는 그 시간과 모든 순서까지도 내 뜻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의 발걸음에 맞추어 갈 뿐 내 열정으로 내 계획으로 달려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주님께 붙들린 자의 삶이요, 주님과 발걸음을 맞추는 삶이요, 내 마음에서 주님을 최고로 여기고 사는 삶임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의 삶이요, 그리스도인의 삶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내 열정으로 먼저 달려가지 않게 하시고 내 계획으로 앞서 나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발걸음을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답답할지라도, 때로는 뒤처지는 것 같을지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복된 길임을 오늘 묵상을 하는 모든 심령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